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봅니다. 알테오젠 오늘 장중에 변동폭이 꽤 컸습니다. 저가는 4.8% 정도 떨어졌고요. 고가, 거의 뭐 장 마감 때가 고가죠. 이 동시호가에 좀 크게 좀 뛰었는데, 그리고 시간에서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자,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요, 다들 아실 겁니다. 금리에 대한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그리고 HLB가 퍼지면서 알테오젠에 대한 상황이 조금 안 좋게 진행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바이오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러니까. 근데 이런 부분은 일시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알테오젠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뭐냐? 금리가 높은 수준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영향을 받고, 금리 관련돼서 제가 몇 번 정도 이야기를 드렸었던 것 같은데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지금 현재 금리는 미국 기준에서요 5.5%입니다. 이 정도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디테일하게 조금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이걸 보셔야 되는데 미국 기준금리가 5.5%입니다. 이 금리가 높다는 건 미국의 중앙은행, 즉 한국으로 따지면 한국은행에서 시중에 풀려있는 자금을 한국은행 쪽으로 끌어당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시중에 풀려있는 자금이 줄겠죠. 즉 긴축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금리가 높다는 게. 근데 지금 유동성 장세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증시 같은 경우에 강하니까. 이거 되게 잘못 보고 있는 게, 유동성 장세는 금리가 낮아질 때 옵니다. 근데 지금은 주가가 나스닥 같은 경우에 S&P 500 같은 경우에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뭐 다들 아실 거예요. 바이오 쪽에서 지금 강한 종목군들, 뭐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이런 쪽 보면 굉장히 강합니다. 이거는 개별 모멘텀이 있어서 그래요. 앞으로 돈을 벌 만한 내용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지금은 실적 장세다. 그쵸? 그래서 강한 쪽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체크를 먼저 해야 된다. 근데 그게 가격이 먼저 반영된다는 겁니다. 내용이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잘 한번 이해를 해보셔야 돼요. 금리가 높다. 그러면 한국 시장에서는 신약 개발 업체 중에서 돈을 만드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첫 번째 기업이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은 그쵸? 미국의 빅파마 머크죠. MSD예요. 자, 머크에서 실제 연간 1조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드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제형 때문에 그렇죠. 키트루다 제형. 근데 키트루다 제형을 머크에서 만든 걸 가지고 테스트를 했더니 알테오젠에 대한 제형을 사용했을 때보다 사망률이 18점 몇 프로인가가 늘어났어요. 그렇다는 건 효용성이 알테오젠에 대한 부분이 더 크다는 거죠. 그러면 자금을 조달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이 금리에 대한 영향 말고는 알테오젠은 악재가 없습니다. 단지 한국 바이오 시장의 특성상 테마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 테마 형성되는 과정에서 HLB 쪽으로 물량이 조금 나왔고, 뭐 조금 많이 나왔죠. 이런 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하지만 이쪽 구간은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22평과 62평의 차이, 여기 보시면 알 수 있죠. 22평 18만 1,500원, 62평 18만 3,750원.
62평이 더 비싸죠. 이런 구간에서 나와야 되는 기간 조정, 단순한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거지 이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대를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럼 가격대를 체크하고 금리 관련돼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것보다 5.5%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5.5%보다 금리가 높아지면 연준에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는 추가적으로 높일 수 없고 금리가 낮아지는 건 단순히 7월 달에 낮출래, 8월 달에 낮출래, 9월 달에 낮출래 딱 그냥 요 차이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가격을 보자. 지키고 있는 가격대, 버티고 있는 가격대가 어디인지 그걸 보자는 겁니다. 그쵸? 하나가 더 있어요. 삼천당 제약입니다. 그쵸? 이런 부분. 이런 종목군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해 나가야 돼요. 근데 바이오 쪽에서 대장은 알테오젠이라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토대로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용 보시면 VT 볼게요. 매매 많이 했죠. 엄청 많이 했죠. 근데 모두 돌파 구간에 매매를 했다는 점, 수익도 16.89%, 8.9%, 쭉 내려보면 1.9%, 5.2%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내죠. 근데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손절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뒤에 보면 쭉 다 수익이죠. 그쵸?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HLB 바이오 쪽에서 강세를 보였었던. 자, 내용 볼게요. 1월달, 2월달, 3월달입니다. 자, 보세요. 쭉 내려서 보면 1월달 31% 이쪽 구간입니다. 쭉 올리면 2월달, 3월달 18%, 그리고 3월달 13% 이런 정도의 상황을 내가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뭘 봐야 될까요? 가격을 봐야 된다. 가격을 보지 않으면 우리가 꾸준하게 상황을 체크해가면서 매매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라는 거. 아무리 좋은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조정이 없을 수는 없고 그 조정 구간에 내가 많이 올랐다고 털어버리면 문제가 돼요. 왜? 올라가면 내가 또 잡으니까. 왜? 좋다고 판단을 한 종목군들을 먼저 팔고 올라가는 걸 보니까 내가 맞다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보상 심리가 작용하면서 고가에서 내가 더 많이 물량을 매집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버린단 말이죠. 보세요. 알테오젠 같은 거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본다면 최근에 손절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매수, 매도. 어떻게 됐어요? 17%. 원래 이거 제가 이날 상따 들어가면서 물량을 늘려서 그런 거지 30% 이상입니다. 그렇죠? 물량 두 배로 딱 늘렸는데 상한가 못 가서 그냥 팔아버렸어요. 그러면서 나온 게 17.84%지 곱하기 2 잡아야 됩니다. 30% 이상의 상황을 이쪽 구간에서 만들고 이쪽 구간 매매 안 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타점을. 그쵸? 그리고 나서 물량 줄이고 다시 매수 타점 잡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다 공유를 합니다. 근데 공부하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공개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타점 잡으세요. 공유를 계속하는 겁니다. 최근에 반도체도 강하지만 화장품도 강하죠. 그쵸? 이런 부분들 다 보시면 고가 돌파하는 구간은 모두 다 제가 매매 관점으로 두고 봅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태성 같은 종목군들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태성 보세요. 오늘은 2% 떨어졌지만 제가 11%의 수익을 보고 났는데도 불구하고 시가 공략이 되었다는 점, 이 부분을 보더라도 그쵸, 내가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는 명확하게 나옵니다. 돌파하는 구간에서 내가 봐야 되고 돌파하는 구간에서 확인 과정에 필요한 이평선과의 이격 조정 구간, 이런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자. 그쵸? 이런 부분 진짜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쭉 보시면 뭐 펌텍코리아 같은 거 최근에 화장품 강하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거 제가 장중까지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자, 내용 보시면 아직까지 오늘 첫 번째 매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변동폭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쵸? 모두 돌파 구간에 있었다는 점. 그럼 같은 원전주를 봤을 때 우리 기술 한번 볼게요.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내가 매매했을 때 꾸준하게 상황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고요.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여기 알테오젠의 상황 봅시다. 기다려야 되는 건 뭐예요? 배열도가 바뀌는 것. 배열도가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가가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어떻게 됐어요? 62평을 돌파를 해서 끝났습니다. 저가 변동성을 내가 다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가를 잡으려는 투자자들 치고 오래 못 갑니다. 저가를 잡으려는 것 자체가 어려운 길을 가겠다는 거고, 그 어려운 길에 답이 있으면 노력을 해서 할 수 있겠지만 답이 없습니다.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답이 없습니다. 다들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의 관계를 알 겁니다. 워렌 버핏은 뭐 누군지 모를 수가 없고, 찰리 멍거는 워렌 버핏의 지금 투자론을 만들게 된 거의 뭐 중추적인 역할을 한 인물이에요. 지금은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두 분이 친구예요. 근데 그분이 뭐라 그랬느냐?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다. 워렌 버핏은 항상 저평가된 기업에 집중을 했거든요. 그래서 담배꽁초 투자라고 불렀습니다. 그쵸? 왜? 너무 싼 것만 찾아다니니까. 그런데 찰리 멍거가 차라리 시간을 줄이는 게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워렌 버핏이 거기에 공감을 해서 지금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된 겁니다. 그쵸? 대표적인 거 보세요. 2016년, 15년 이때 지나오면서 워렌 버핏은 애플의 비중을 대폭 늘렸고, 최근에 근 10년의 투자를 마치고 애플을 매도를 했죠. 몇 프로 수익이 났을까요? 그러면 2015년, 16년도에는 애플이 오르지 않고 있었을까요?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 기간을 더 좁혀야 돼요. 우리는 워렌 버핏이 아니니까. 그쵸? 기간을 더 좁혀야 됩니다. 좁힐 수 있는 환경을 갖추는 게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싸게 사지 말자. 싸게 살라는 노력조차 하지 말자. 물타기 하려는 노력조차 하지 말자. 자, 그거 제가 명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제가 정확하게 9시 12분에, 그쵸? 20,850원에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세요. 그리고 나서 12시 39분에 21,600원까지 올라가죠. 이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22,000원 넘어가면 추가 매수합니다.
끝입니다. 이렇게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 나가야 되고, 이런 매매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고, 무엇보다 같이 공부를 해 나갔으면 좋겠고요. 진짜 중요한 내용 중에 한 가지는 이런 구조를 만드는 원리입니다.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알테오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매매하는 타점, 그 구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람 테크놀로지, 자 보세요. 3월 달에 3일 걸렸죠. 기간을 이렇게 줄여야 됩니다. 몇 프로? 75%. 이런 상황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구간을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알테오젠 이제 다음 주에 매매 타점 나올 때 제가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알테오젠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먼저 뜨는 그 첫 번째 단계를 지나고 지금 엘리어트 파동상으로 굳이 보자면 상승 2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으로 보면 상승 3파예요. 왜? 2판 조정이니까. 근데 두 번째 상승 구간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가치 투자를 한다는 건 문제가 있어요. 가치가 아니라 시세를 먹는 투자를 하자. 가치라는 건 미래 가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치상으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수치상으로 표현한다는 건 예측치에 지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실제 존재하는 가격대를 가지고 매매를 이어가는 게 좋고요. 그 구간에 대한 내용을 어떤 식으로 이해하고 판단을 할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정말 많이 공부하셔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